최근 암호화폐 시장에서 가장 많이 회자되는 루머 중 하나가 있습니다. 바로 리플과 미국 정부 사이에 비밀 협약이 존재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계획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단순한 디지털 자산이 아니라 미국의 새로운 금융 인프라이자 전 세계 결제 시스템의 중심 통화로 자리 잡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목적은 단 하나, 사십조 달러가 넘는 미국의 국가 부채를 엑스알피를 통해 상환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죠. 과연 이 말이 사실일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이 소문이 어디서 시작됐는지, 그리고 만약 정말 실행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코황 구독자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는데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코황 채널의 모든 지표와 에이아이 봇은 무료이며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도 하고 있지 않습니다. 먼저 루머의 핵심 내용부터 정리해보죠. 트럼프 대통령이 리플 씨이오 브래드 갈링하우스 그리고 법무 책임자 스튜어트 알데라티와 만찬을 가졌고, 그 자리에서 리플이 보유 중인 엑스알피 에스크로 물량 중 약 삼십오에서 사십 퍼센트를 미국 재무부에 넘기기로 합의했다는 주장입니다. 즉 전체 엑스알피의 절반 가까이가 국가 자산으로 이전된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되면 리플은 약 백삼십억, 백팔십억 개 정도만 남기게 되고, 그 결과 중앙화 논란도 해결되며 리플은 명목상 탈중앙화 프로젝트로 간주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리플은 여전히 가장 큰 기업 보유자로 남습니다. 즉 탈중앙화는 달성되지만 리플의 영향력은 그대로 유지되는 구조죠. 결국 이 거래는 리플 입장에서 가장 골치 아픈 문제, 이 방대한 엑스알피를 어떻게 합법적으로 배분할 것인가를 깔끔히 해결하는 수단이 됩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이 시점 이후 트럼프가 엑스알피의 가치를 현재보다 훨씬 높게 재평가할 것이라는 주장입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루즈벨트 대통령이 국민에게 금을 몰수하고 그 가격을 올렸던 사건처럼 디지털 자산 버전의 금 재평가를 한다는 이야기죠. 이 계획에 따르면 트럼프는 이렇게 말할 겁니다. 이제 엑스알피 한 개의 가치는 만 달러로 정한다. 이건 단순한 수치 조정이 아니라 디지털 경제의 새로운 기준을 설정하는 행위로 해석됩니다. 그렇게 되면 미국 재무부는 단숨에 수백조 달러 규모의 디지털 자산을 보유하게 되는 셈이죠. 하지만 여기엔 명확한 문제점이 있습니다. 엑스알피는 탈중앙화된 블록체인 네트워크입니다. 즉, 어떤 정부나 기업도 그 가치를 임의로 조정할 수 없습니다. 심지어 리플 본사조차 엑스알피의 내재 가치를 바꾸는 건 불가능하죠. 시장 내에서 거래 가격을 제한하거나 고정할 수는 있겠지만 그건 단순한 가격 통제일 뿐 자산 가치의 재평가와는 전혀 다른 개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부 커뮤니티는 여전히 이 시나리오를 진지하게 믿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렇게 주장하죠.
트럼프는 엑스알피를 새로운 디지털 금으로 삼아 국가 부채를 상환할 것이다. 이 가설에 따르면 미국 재무부는 엑스알피를 약 삼백오십 조에서 사백 조 달러 규모의 자산으로 평가받게 되고 이를 통해 부채를 상쇄할 수 있다는 겁니다. 이쯤 되면 이런 의문이 생깁니다. 이게 과연 가능한가? 리플은 매달 십억 개의 엑스알피를 에스크로에서 해제하고 그중 약 칠십 퍼센트를 다시 잠급니다. 만약 정부나 블랙록 같은 기관에 이미 엑스알피를 넘기기로 약속했다면 그 물량은 매달 빠져나가야 합니다. 하지만 실제 블록체인 기록을 보면 그런 움직임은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대부분의 엑스알피는 다시 에스크로로 되돌아가 있습니다. 즉 미국 정부로의 이전설은 on-chain 데이터로 확인되지 않는다는 거죠. 다만 흥미로운 건 트럼프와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이천이십오 년에 여러 차례 만난 것이 사실이라는 점입니다. 마라라고에서의 비공개 만찬, 그리고 미국 암호화폐 정책회의에서도 둘이 함께한 장면이 포착되었죠. 하지만 엑스알피를 정부가 인수했다는 공식 문서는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즉 지금까지는 어디까지나 소문의 영역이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상상해 볼 수 있죠. 만약 정말 그런 계획이 있다면 미국은 엑스알피를 이용해 부채를 어떻게 갚을 수 있을까? 가장 가능성이 높은 시나리오는 디지털 자산 기반 국가 부채 상환 구조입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미국은 리플이나 시장을 통해 엑스알피를 점진적으로 매입하며 국가 전략 비축고를 형성합니다. 이후 엑스알피 가격이 수백 배 이상 오르면 그 자산을 담보로 부채를 상환하거나 채권자에게 직접 송금하는 형태로 사용할 수 있다는 거죠. 문제는 그 가격입니다. 사십조 달러의 부채를 갚으려면 엑스알피는 최소 오천에서 만 달러까지 올라야 합니다. 그런데 그 가격이 되려면 미국이 수십억 개를 보유하더라도 시가총액은 전 세계 자산의 총합을 넘어서야 합니다. 현실적으로는 거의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죠. 또 하나의 관점은 토큰화입니다. 즉 미국이 채권 시장 전체를 엑스알피 원장 위로 옮기는 겁니다. 현재 미국의 채권 부채 시장 규모는 약 오십팔조 달러, 그중 국채만 이십팔조 달러에 달합니다. 이 모든 채권이 블록체인 상에서 디지털 토큰으로 거래된다면 결제 속도는 즉시로 단축되고 비용도 대폭 절감됩니다. 이미 리플, 블랙록, 오픈에덴 같은 기관들이 이 방향으로 테스트를 진행 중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아직 멀었습니다. 현재 블록체인에서 실제로 토큰화된 실물 자산은 이백육십억 달러 수준에 불과합니다. 전체 시장의 영 점 영오 퍼센트도 못 미치죠. 즉, 이 시나리오는 기술적으로 흥미롭지만 단기간에 실현될 가능성은 낮습니다. 그렇다면 엑스알피가 일만 달러에 도달하려면 어떤 조건이 충족돼야 할까요?
첫째, 전 세계 은행과 정부가 국경 간 결제에 엑스알피를 채택해야 합니다. 둘째, 리플의 on-demand 유동성이 글로벌 결제의 중심 인프라가 되어야 합니다. 셋째, 실물 자산과 정부 채권, 부동산 탄소 배출권 등 모든 금융자산이 엑스알피 원장에서 결제되어야 합니다. 넷째, 기관들이 엑스알피를 대규모로 매집하면서 유통량이 줄어드는 공급 쇼크가 일어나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규제 명확성과 인프라 기술 업그레이드가 따라줘야 하죠. 결국 이런 조건들이 모두 충족된다면 엑스알피는 전 세계 결제 인프라의 심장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으로서는 어디까지나 가설일 뿐입니다. 미국 재무부는 여전히 유동성 위기에 시달리고 있고 인플레이션과 채권 시장 경색이 동시에 진행 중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엑스알피 같은 디지털 자산을 유동성 확보 수단으로 검토하고 있다는 이야기가 시장에 퍼진 것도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이야기는 아직 공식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흥미로운 상상력과 경제적 희망이 결합된 하나의 서사일 뿐입니다. 엑스알피는 단순한 코인이 아니라 자산과 자산 사이의 유동성을 연결하는 금융의 언어입니다. 결국 이 모든 루머의 결론은 하나입니다. 미국 정부가 엑스알피를 통해 부채를 상환한다. 이건 아직 증거가 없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에 대한 논의는 엑스알피가 단순한 투자 대상이 아니라 차세대 금융 인프라로 바라봐야 한다는 중요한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제 시장의 속도는 인간의 감각을 완전히 앞질렀습니다. 뉴스 한 줄, 데이터 하나가 발표되는 순간 가격이 즉시 반응하고 에이아이가 실시간으로 시장을 분석하는 시대가 열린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전 세계 트레이더들이 주목하는 것이 바로 에이아이 자동 매매 시스템입니다. 에이아이는 시장 데이터를 초단위로 분석하고 수천 개의 패턴을 학습해 가장 높은 확률의 진입 타이밍을 찾아냅니다. 특히 엑스알피처럼 단기 급등과 조정이 반복되는 코인에서는 에이아이의 분석력과 효율성이 인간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무엇보다 이 시스템은 감정에 흔들리지 않습니다. 두려움이나 욕심이 개입되지 않기 때문에 오직 데이터에 기반해 가장 객관적인 판단을 내립니다. 앞으로의 시장은 누가 먼저 알았느냐보다 누가 더 정확하게 반응하느냐가 승패를 결정짓게 됩니다. 에이아이 자동매매 시스템은 이제 선택이 아니라 필수 생존 전략이 되었습니다. 특히 리플처럼 실물 금융과 직접 연결된 코인은 에이아이 시스템과 결합될 때 효율이 폭발적으로 높아집니다. 그리고 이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은 당신이 자고 있을 때도 시장을 감시하고 거래를 수행한다는 점입니다. 에이아이가 이십사 시간 시장을 지켜보며 기회를 포착하고 놓치지 않고 자동으로 거래를 실행합니다. 이제 시장의 흐름을 읽는 것은 인간의 직감이 아니라 에이아이의 연산 속도입니다. 데이터로 움직이는 시대, 그 흐름 위에 먼저 올라타야 합니다.
다음 시장의 승자는 차트를 보는 사람이 아니라 에이아이로 시장의 리듬을 읽는 사람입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안정적인 수익을 가능하게 하는 최신 에이아이 자동매매 봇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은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순차적으로 최고 성능 에이아이 봇을 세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팀에서는 금전 요구를 일체하지 않으니 안심하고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